오랜만에 이거 한번 써볼까? 추억의 하이샤파. 이거 있으면 부잣집이었는데, 야, 옛날에 이것도 없어가지고. 요즘 애들은 이런 거 모를 거야. 부잣집 아들이나 이런 거 썼지. 이거였지 그때. 아, 작년부터 형님이 얘기했는데 내가 660?
좀 더 길게
아, 650. 더 길게 해줘? 어?
700 잡아도 상관없고.
한 700? 700 잡고. 작년에 얘기한 건데 이 발키리 나한테 판 형님이 지게를 좀 만들어 달라고 하셔서 내가 지게를 사왔는데 철물점에서요. 야, 사실은 이 끈이 필요해서 내가 이거 사온 거예요. 이런 건 다른 건 필요가 없고. 아, 진짜 허접하네. 참 12,000원인데 싼 게 비지떡이네. 이거 뭐 금방 망가지겠는데. 이거 좀 지고 나르다 보면 대충 타카로 만들어 놓은 거잖아요. 아, 여기 타카로 다 싸져 있잖아요. 이거 뭐 몇 번 지다 보면 다 망가지지. 근데 싸긴 싸다. 12,000원? 야, 어차피 나는 끈이 필요한 거니까 한 700 정도로 자르고 여기 싹 다 치워야 되겠다. 작업 공간을 마련해 놔야 돼. 700, 300. 난 오늘도 이 비를 맞으며 하루를 그냥 보내요. 어디서 만들었어? 이것도 중국에서 만들어 온 거 아니야 이거? 우리나라에서 도저히 뭐 이걸 어떻게 이걸 12,000원에 팔아가지고 돈을 남기겠냐고. 이렇게 하면 되잖아. 나무용 피스나를. 컴프레셔 여기도 있잖아. 응. 저 컴프레셔가 되긴 되는 거였네? 이걸로 할까? 되긴 되는 거였어? 옛날에 내가 누수탐지 할 때 근데 이거 들고 다녔었거든요. 옛날에 1마력짜리. 요즘은 이제 이거 안 쓰지만 좀 새긴 샌다? 오공본드를 발라야지. 이러면 절대 떨어질 일이 없잖아. 내가 만든 건 절대 안 망가져요.
이 타카 쏠 때 자기 손에 쏘는 사람 있어요? 이렇게 하다가 여기다, 응? 여기다 뼈에 박히는 사람들. 나 그런 사람들 봤어요. 나는 한 번도 그런 적이 없는데. <coughs> 조심해야 된다. 쭉 나온다. 자, 본드가 쫙 나오네. 색칠을 하지. 음악이 흐르는 그 카페에 좋고. 이왕이면 다 엉치말하고. 오랜만에 이거 한번 써볼까? 추억의 하이샤파. 이거 있으면 부잣집이었는데, 야, 옛날에 이것도 없어가지고. 요즘 애들은 이런 거 모를 거야. 부잣집 아들이나 이런 거 썼지. 하이샤파. TV 광고도 아니죠, 뭐 내가. 이게 지금 여기가 제일 약하다고 그랬단 말이야. 잘 망가지는 부분이니까. 됐어. 유, 좋아. 오태식이 돌아왔구나. 10mm, 아니 12mm네. 뭐야 이건 또. 아, 씨, 뭘, 아, 이거 뭐야. 야, 이거 몇 번 쓰면 금방 망가지겠구만. 이거 얼마나 많이 박아놓은 거야.
이건 조심해야 돼. 이건 손톱 쫙 날라가요. 저거 다치는 사람 많아요. 예, 이런 거 하면 딱 굶어 죽기 딱 십상이에요. 이거 만들어가지고 저기서 12,000원에 파는데, 어? 이거 뭐 내가 12만원 받겠어? 만약에 12만원을 받는다 쳐도 예를 들어 굶어 죽지 뭐. 하루에 뭐 어림도 없는 얘기인데. 구멍이 작은데? 여기서부터 이게 중요한데 어떻게 해야 잘했다고 소문이 나냐. 어? 야, 이게 안 되는구나. 아이씨, 오류네. 그러네. 아까 쟤는 여기가 안 튀어나와서 이렇게 감을 수가 있었는데 나는 그럴 수가 없네. 박아야 된다는 얘기가 나온대. 이걸로 한번 해보자. 이거 확 돌아갈 텐데, 이거 천은 내가 알기로. 이거 봐, 이렇게 된다고. 그러니까 박기가 힘든 거야. 이게 확 확 돌아가요. 그러면 안 돌아가게 하려면 펀치를 딱 찍어야 되는데, 아, 이렇게 만들어야 되는데, 이렇게 고리 형식으로. 이거야. 그래, 이런 식으로 돼야 되는데, 이런 식이 돼야 되는데, 원래 이렇게 돼가지고 딱 거는 형식으로 가야 되는데, 여기서 이렇게 받게 되면 여기가 뜯어질 게 분명하단 말이야. 안 된다고. 아, 반대 방향도 이렇게 해주지. 어떻게 좋은 방법 없나? 한번 연구 좀 해보자. 아. 여보세요? 네.
사장님이 연결해 주셔서 오셔서 8층, 9층 해주신 분 같은데 아니신가요?
네. 아니, 나도 아니, 하도 많이 다녀가지고 헷갈려가지고.
아, 목소리가 긴 것도 같고요.
예, 예. 아니, 어쨌든, 예. 지금 무슨 문제가 있으신데?
네, 거기 지금 지방에 와 있는데.
사모님이 건물주신가요? 기억이 안 나는데? 이렇게 돼야 되는데, 이거 최대한 길이를 줄여야 되겠네? 어깨까지 가려면. 또 너무 긴 거 아니야? 응? 그러네. 이걸 만약에 여기다 건다면, 야, 이건 또 가방, <laughs> 이 끈이 너무 긴데, 이건? 여기다 만약에 걸면, 야, 이건, 아, 영 그렇다. 여기다 이렇게 박음질만 하면 되는 거 아니야? 근데 이 고리를 하나 구해가지고, 그지? 이것저것 다 해봐. 아, 이것도 긴데? 이것도 그런 건데? 아씨.
무거운 거 할 거예요?
아니, 등에 질려 오르는 거예요.
그러면 더 탄탄하게 박아야겠네.
예. 탄탄하게. 예, 좀 튼튼하게 좀 해주세요. 좀. 아, 됐어. 해결됐어. 됐어! 그래! 줄, 가방끈 하나 희생했어. 여기에 달 고리를 찾아와야 되겠네. 그러면. 아, 이게 튼튼한, 아, 이럴 줄 알았으면 길게 할걸. 아, 이건, 이게 튼튼한 거고. 아, 이건, 아, 야. 좀 그렇다, 이거. 그냥 이렇게 해. 일단 해봐. 나중에 문제 생기면 다시 보완을 해? 어떻게 할까? 써보고 문제가 생기면 다시 보완하는 걸로. 아, 다 됐어. 씨, 완성했어. 한번 해보자. 됐어. 됐어. 줘보자. 됐지? 잘 어울리나? 오, 딱이야. 오, 죽여. 막 등짐 지고 싶어지는데? 좋은데, 이거? 최고인데? 야, 형님이 좋아하실래나? 버려. 쓰레기. 어우, 좋아. 다 됐어. 야, 오, 문제 생길 만한 데가 없나? 아, 여기 좀 이렇게 좀 파줄까? 모양 좀 한번 내줄까? 이 정도는 돼야지 안 망가지지. 사진 찍어서 보내주자.